오늘은 풍년의 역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데요. 기온이 기상 여건이 좋아가지고 농산물이 많이 생산됐어요. 근데 수요는 그대로여서 오히려 농산물 가격이 내려가고 농가 소득이 줄어드는 현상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요즘에 보면은 예를 들어서 양파가 대표적인 건데요. 애써 기른 양파를 헐값에 이렇게 넘기는 심정을 알기도 합니까? 라고 그 TV에서 농민들이 말할 때 좀 가슴이 좀 많이 아팠거든요. 이렇게 자식 같은 양파를 다 버려야 한다니 정말 <clears throat> 눈에 피눈물이 납니다. 라고 하는 또 그 한 농부의 그 애절한 그 모습이 아직도 생각나는데요. 지난해 19일에 서울 광화문 광장에 모인 농민들이 정성껏 재배한 양파와 마늘을 그 광화문 광장에 내동댕이 치면서 울분을 터뜨렸습니다. 양파값, 마늘값 하락으로 생산비조차 건지지 못하기 때문에 그 상황을 개탄하면서 정부에 대한 대책을 묻는 자리였거든요. 올해 양파와 마늘 농사가 유례없이 풍년을 거뒀어요. 그런데 반겨야 할 이 풍작에 농가의 시름이 오히려 깊어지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얼마 전에 뉴스에서 농민들이 양파 밭을 트랙터로 갈아엎는 거 봤는데 풍년이면 좋은 일인데 왜 그럴까요? 그것은 양파값이 말 그대로 폭락했기 때문이거든요. 작년만 해도 도매시장에서 양파 한 망 값 20kg에 13,160원이었는데 올해는 8,400으로 뚝 떨어졌어요. 지난 겨울과 봄 날씨도 워낙 좋았던 탓에 양파 생산량은 많이 늘었는데 그 소비가 그대로니까 값이 내려간 거예요. 마늘도 마찬가지였어요. 좀 안타깝죠. 기상 여건이 좋아서 생산량은 증가했는데 깐마늘 역시 1kg 도매 가격이 1년 전 5,737원보다 29.8%가 하락해서 지금 4,030원에 거래가 된다고 해요. 좀 안타깝죠. 이런 현상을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풍년의 역설이라고 하거든요. 가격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상품 기준의 값이에요. 거기서 나온 기준이거든요. 그러면은 싸게 팔면 되잖아요 라고 반문하는 분이 계실 거예요. 물론 그럴 수도 있는데 보통 양파 한 망의 생산가, 종자비, 비료값, 인건비, 유통비 포함해가지고 9,000원에서 10,000원이 들어간다고 해요. 지금 시장 가격으로서는 팔아봤자 생산비도 나오지 않아. 팔면 팔수록 오히려 손해가 보내는 셈이라서 아무리 속상해도 수확하지 않고 결론을 받은 거죠. 농민들이. 안타깝죠, 굉장히. 농민들의 상심이 매우 클 것 같은데 왜 농산물 가격이 이렇게 조정이 안 될까요? 그 농산물 수요와 공급의 비탄력성 때문인데, 비탄력성이라고 하는 것은 농장에서 만드는, 농장이 아니 공장에서 만드는 물건이 가격이 내려가면은 보통 수요가 증가하잖아요. 그 가격이 높아지면 사는 사람이 적어지고 이걸 수요와 공급의 탄력성이라고도 하거든요. 하지만 농산물은 좀 달라요. 값이 내려가도 수요에 큰 변화가 없는데 우리가 쌀값이 떨어졌다고 해서 하루 세 끼 먹던 밥을 하루 5끼로 늘리지는 않잖아요. 예, 반대로 쌀값이 올라갔다고 해서 세 끼를 한 끼로 줄이지는 또 않잖아요. 반대로 그런 현상이거든요. 더구나 농산물은 자라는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공급량을 마음대로 조정할 수가 없어요. 수요와 공급의 탄력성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뜻에서 비탄력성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농산물은 물량이 조금만 많아져도 가격이 폭락하고 폭등하는 겁니다. 이해가 좀 되시죠? 그러면 양파와 마늘 가격은 안정시킬 방법이 없지만 먼저 공급을 줄이는 방법이 있기는 있어요. 너무 많아서 생산된 농산물이 모두 시장에 나오면은 폭락하니까 정부에서 일정량을 사들여서 가격이 안정될 때까지 창고에 보관을 했다가 나중에 시장에 내놓는 거예요. 그러나 이 방식에는 또 한계가 또 있어요. 수확량을 예측하기 어렵고 정부가 쓸 수 있는 예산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모든 농산물을 받아서 가격을 통제하는 것도 불가능해요. 그러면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우리가 농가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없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뭐냐면은 땀 흘려서 재배한 농민들을 생각하면서 양파랑 마늘을 활용한 요리를 맛있게 먹는 거예요. 그리고 좀 더 양파와 마늘을 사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얼마나 피땀 흘려서 기른 농작물이에요. 저도 어릴 때 농촌 근처에 살았기 때문에 그 농부의 심정을 요만큼 조금이나마 압니다. 그걸 보고 자랐기 때문에 농부들이 얼마나 고생을 하면서 그 농작물을 자식같이 기른지를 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시장에 가거나 하실 때 마늘과 양파가 있으면 한 번이라도 더 쳐다보시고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